안녕하십니까, 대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오전 시황 여러분들하고 좀 보겠습니다. 위기시 전략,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 금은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한부모 가정 아이들 후원 캠페인 주민센터 문의하시면 되고요. 천재 천백오십사 분 실천하고 계십니다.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 목록 처음 방문 가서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 하십니다. 연습 없는 시장 진입은 죽음뿐이다. 매수 매도에 대한 자기만의 기준이 필요하고 쉴 때와 할 때를 구분하자. 추세를 믿고 자기 자신을 확신하고 공덕을 쌓자. 네, fomc 회의 공개됐죠? 자, 하나씩 보시겠습니다. 다음 금융 뉴스의 국제경제 보시면, 자, 뭐 영 점 이오는 뭐 예상됐던 거고, 물가 여전히 높다. 네. 자, nasdaq은 이 퍼센트 반등, 지금 선물 상황은 이 점 구 퍼센트, 예, 경제 성장 가능성 글쎄요, 예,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어, 통화정책 기조 변화의 선근 미 연준 올해는 아닐 것이다. 그 다음에 디스인플레이션, 네, 물, 물가가 내린다, 이제 그런 얘기 했죠. 음. 그 다음에 경제는 성장할 수도 있다, 이런 말을 안 한 것 같은데, <laughs> 예, 연내 인하의 무게, 이거, 이거 보세요. 예, 안, 안 한다고 그랬는데 무게를 뒀다? 예, 무거우면 내려가나요? 음. 시장 못 믿겠다? 어, 시장은. 음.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면 결국엔 시장과 파이팅을 하고 있다. nasdaq 이 퍼센트 올랐고요. 네, 파월, 매파 파월 신뢰 안 하는 시장. nasdaq 이 퍼센트 급등. 네, 유가, 네, 원유 재고 육 주 연속 증가 소식에 삼 퍼센트 하락. 증거 더 필요하다고 얘기했고 올해 금리 인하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이게 정확한 표현이죠. 음. 자, 유로존, 음. 자, 삼, 팔 점, 팔 점 오면 상당히 높은 건데, 그죠? 음. 어, 이것도 이제 유럽의 이제 금리 결정, 어, 그 다음에 옆에 방, 어, 영국, 어, 영국, 음. 이씨비는 영 점 오 퍼센트. 음. 자, 예. 지금 대차 제조표 축소도 계속 진행하고 디스인플레이션 초기고, 네, 이것도 좀 잠깐 좀 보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예.
자, 문구 유지했다. 뭐 그래서 지금 기본적으로 어, 이제 계속 간다, 뭐 이런 얘기인데, 이제 시장은 현재 믿지 않고 뛰었는데 이제 기술적으로 이제 봐야죠. 과연 이게 단기 고점이냐, 계속해서 가는 상황이냐, 이런 걸 좀 봐야 되는데, 일단은 네, 버핏 지표 버블 지수 상당히 과당평가되어 있고요. 백오십칠 점 육, 이건 조금 변동이 있을 수도 있어요. 보시고, 자, 시가총액 및 지디피 일단은 고점은 찍고 내려오고 있죠. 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네, 그래서 내려오고 있고 지금 여기서 와리가리 하고 있습니다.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지금 이 상황을, 네, 이 상황을 대세 상승으로 보느냐, 이제 그런 건데, 예, 그냥 하루 등락 이거에 뭐 미친놈처럼 널뛰기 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전체적인 기조를 보고, 자, 지금은 하락과 횡보다. 그러면 이제 보통 시장의 입장은 올라갈 것이다. 저의 입장은 내려갈 것이다. 왜? 아직까지 정확하게, 예, 진행된 게 하나도 없어요. 이거 잘 보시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시가총액 비, 비율도 보세요. 네. 자, 여기 쌍봉을 치고 예쁘게, 그리고 내려왔죠. 예. 그리고 나서 여기 박스권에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게. 그러면, 예, 원래 고점이 얼마냐면 보시면, 자, 지금 얘가 이백십오에서, 네, 여기가 언제냐면 이천이십일 년, 다시 이천이십일 년, 네, 예, 구월 달, 네, 그때쯤이죠. 그래서 구월 달을 보면 재작년인데, 여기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네. 아, 십일월 달. 그때는 요거는 이제 종가 기준으로 하는 거니까. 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십일월 팔일 날이 역사를 썼어요. 만약에 이 시장이 계속 간다라면 이 역사를 벗겨야 될 거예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 예, 이거 벗기기 무지하게 힘들다. 지금 캄 다운 돼 있고 내려가는 지금 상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계속해서, 자, 작년 구월부터 백오십 대부터 해서 백사십 대, 백오십 대 계속 박스권이에요. 백오십 대, 백오십 대. 예, 십이월 초에 위치까지 왔어요. 백사십 대 쭉 내려오다가. 예. 결국에 무슨 얘기냐면, 이게 이제 앞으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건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될 건 뭐냐면, 이렇게 얘가 횡보를 하다가 이제 내려올 때가 있어요. 뭘 반영하고? 예, 경기가 아니라 경제를 반영을 하고, 예, 경제를 반영을 하면 이거는 이제 내려올 참이다. 왜? 이 실적과 고용에 대한 부분이 아직 반영이 안 됐어요, 시장에. 그래서 지금 그전에도 그랬지만 고점 대비 반이고 고점 대비 반이고 고점 대비 이백십오의 반이면 얼마죠? 여러분들 이거 네, 나누면 백칠 정도 되죠. 백칠, 네, 백, 백칠 점 오까지 예, 보시면 되겠고, 그러면 백 퍼센트 곧 바로 위네요. 언제요? 이천십삼 년경 주가예요. 이거를 믿으셔야 돼요. 네, 역사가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 하루 이틀 등락하는 거 가지고 뭐 <laughs> 설레발 쳐봐야 통하지가 않습니다. 왜? 장기 지표로 이렇게 보게 되면 그거는 큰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문제지, 이게. 음. 자, 그 다음에 단기 지표 볼까요? 지금 여기까지 와 있어요. 칠십삼까지. 무시무시한 거죠. 네, 여기서 있다가 밑에 있다가 여기까지 올라온 거예요. 보시면 네, 여기죠. 작년 시월 달에 십오였어요. 십오. 작년 시월 달에. 그 다음에 칠십까지 왔다가 다시 내려와서 네, 피어까지 왔죠. 삼십까지. 그 다음에 다시 올라온 거예요. 그러면 요 특성상 자, 어떻게 해요? 다시 내려갈 수밖에 없다. 자, 그랬을 때 총 일곱 가지 지표인데, 자, 주가, 탐욕, 강세, 폭, 풋콜 옵션, 자, 시장 변동성, 피난처 수요, 정크본드 수요. 자, 그러면 우리는 요 주기를 보더라도 어때요? 자, 지금 올라왔으니까 좀 더 갈 수도 있겠지만, 네, 엄청난 탐욕을 부리다가 나중에 꼬꾸라진다. 지금 시장은 이걸 알까요? 모를까요? 알아요. 네. 근데 뭐 하루 이틀 그 널뛰기 한 거 가지고, 음, 그냥 하나씩 이제 보시겠습니다. 자, 환율도 영향이 미쳤어요. 자, 원달러 환율은 지금 에, 천이백이십이 원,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부근 계속 유지하고 있고, 일봉을 보면 네, 여기 찍고 다시 올라왔죠. 네, 그 다음에 달러 인덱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영 점 팔 퍼센트 지금 요렇게 <clears throat> 오십 퍼센트 좀 살짝 이탈하고 있는데, 자, 일봉, 네, 지금 여기 살짝 붕괴시키는 흐름 나왔죠. 자, 더 내려갈까? 아니요. 네. 이제는 여기가 지금 바닥권에 있는데 살짝 지금 붕괴된 상황이죠. 그러면 자, 어떤 상황이든 이건 되돌릴 겁니다. 왜? 네. 미국은 아직까지는 달러 기축통화를 갖고 있는 나라입니다. 예, 대마 불산은 아니지만, 네, 한, 한 방에 가는 일은 없어요. 한 번은 반짝하고 올라올 겁니다. 시장 다 죽이고. 어, 그래서 그런 상황 예의 주시하시고요. 자, 유로 보세요. 예, 곧 <clears throat> 오십 퍼센트도 넘어서 지금 위로 올라가고 있죠. 음.
그래서 유로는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예, 여기까지 보셔야 돼요. 일 점 일이까지. 네. 지금 뭐 기세가 뭐 등등한데, 그런데 이제 뭐 고점이 왔다. 뭐 저는 이렇게 보는 거고요. 예, 앞으로 상황 예의 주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유가를 보시면, 네, 유가도 어, 아까 원유 재고 뭐 그런 것 때문에 내려왔다고 하지만, 자, 칠십 달러하고 팔십 달러 사이 지금 일단 박스권 계속 유지하고 있다는 거, 어, 보시고요. 자, 이더리움, 네, 살짝 올라오는 것 같지만 고점 못 넘었어요. 예, 요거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유동성이 공급이 되지도 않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널뛴다? 그러면 이 시-, 시장이 이상한 거죠. 자, 금을 보시겠습니다. 금도 네, 달러 약세로, 어, 이제 치고 올라왔죠. 자, 그러면, 어, 지금 시장 상황들을 보면, 네, 계속해서 지금 국채도 지금 네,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죠. 네, 삼 점 사 퍼센트. 자, 채권 시장도 연준을 안 믿는 겁니다. 자, 지금은 경기 침체에 대한, 예, 먼저 선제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는 거죠. 그러면 자, 국채 삼 년물 보시면, 네, 자, 정책금리 반영, 자, 이 년물, 자, 어, 확실히 괴리가 심하죠. 네, 영 점 오 정도. 음. 그러면 지금은 이제 위험 구간에 이제 확실한 위험 구간에 와 있다. 삼 점 오 보세요. 이백일선. 자, 그 다음에 자, 삼십 년물 보세요. 예. 그래서 지금은 채권하고 주식하고 완전히 지금 다른 스탠스를 보이고 있다. 채권은 강력한 경기 침체를 예상하고, 자, 주식은 예, 경기가 좋아진다는 상승에 예, 지금 배팅을 하고 있는 거죠. 누가 오를지는 모르겠어요. 예, 요거 판단은 여러분이 한번 잘 해보시고, 그럼 저는 예, 경기 침체, 디플레이션까지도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다. 잘 보시고요. 그러면 자, 앞으로 금리 정책은 변할 겁니다. 제가 볼 때. 그래서 자, 십 년과 이 년의 금리차. 네. 자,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바닥, 짝꿍댕이 바닥 올라오죠. 어, 무슨 얘기죠? 어, 조만간 플러스 쪽으로 이제 턴을 할 거라는 신호를 보내고 있고, 십 년과 삼 개월물 바닥 잡고 있고, 자, 삼십 년물과 오 년물 장기. 네, 장기는 플러스로 지금 돌아섰어요. 이게 가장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게 무슨 신호인데, 네, 인버전, 역전, 역전, 역전 이후에 올라가는 플러스 상황이 생기면 주식시장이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에 다른 시장들은 어떻게 되느냐. 예, 작살이 났네. 이렇게.
보이시죠? 자, inversion 이후에 올라가서 폭락을 했고, 마찬가지. 자, 지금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닷컴 버블 때는 네, inversion 전에, 아, inversion 이후에 고점을 찍고 내려오고 반등 주고, 자, 그 다음에 반등 주고 나서 내려올 때가 예, 얘도 올라갔죠. 그 다음에 여기 네, 부동산 버블 금융위기 때는 inversion 이후에 올라가면서 주가도 같이 올라갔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올라간 다음에 폭락을 했습니다. 지금은 어느 상황하고 닮았죠? 요, 요, 여기 닷컴 버블과 상황이 되게 유사하다. 자, 먼저 선제적으로 빠졌고 inversion 이후에 지금 살짝 주식시장은 반등은 들어오고 있지만 얘도 플러스다. 자, 그러면 닷컴 버블급을 따라간다라면 얘는 이제 폭락을 할 수밖에 없다. 제가 계속 주장하는 거예요. 앞으로 일 년, 일 년 반 지켜보시죠. 어, 실제로 되나 안 되나. 예, 역사가 증명을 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자, high yield junk bond 어때요? 네, 지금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다시. 네, 조정을 줬고, 그러면 앞으로 상황을 예의주시하자. 그러니까 얘만 유일하게 지금 공포의 상황을 계속 연출하고 있다. 왜? 계속 연준이 어, 금리 인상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쪽 채권 시장으로 자금이 안 들어가요. 그거를 표시해 준 겁니다. 예, 강력하게 안 들어간다. 예. 왜? 더 내려와야 되는데, 예, 일부 들어가고 있는 것 같지만 아직은 아니다. 음. 그래서 이런 상황들이 상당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 그래프. 자, 일시적인 반등이 들어왔을 뿐이지 실제로 이 대세는 막을 수 없다. 자, 디제이아이 반등이죠. 음, 여기도 마찬가지. 음, 그 다음에 알유티 못 올라가죠. 예. 그래서 이런 상황들이 연출이 될 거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예, 거기다 대고 살짝 반등 준 거 가지고 어, 설레발 칠 게 아니다. 단기 고점에 확실히 와 있다. 자, 아이피오 보십시오. 네, 세게 들어오죠. 이십구 달러. 예. 근데 여기 이거 올라가나요? 못 올라가요. 중소. 예, 아이피오가 뭐죠? 중소기업들 주가입니다. 그러면 일시적으로 주봉상에서 지금 오십 원 넘었거든요. 오십일이거든요. 네, 그러면 네, 일시적으로 좀 올라올 수는 있어요. 그죠? 그렇지만 이거를 대세 상승으로 전환한다? 말이 안 되는 거고. 음. 벌써 다 턱겼어요. 도망갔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여기서 어, 깔짝깔짝 대고 있는데 잘 보시고요. 자, 디알 호튼. 자, 마찬가지죠. 자, 이 고점을 넘어야 되는데, 네, 지금 head and shoulder 패턴을 만들고 있습니다. 월봉에서. 그것도 머리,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까지. 대단하죠? 엄청납니다, 이거. 예, 그래서 이거는 무슨 버블? 주택 버블이다.
네, 요때도 고렌저떡이 있어요. 고점 찍고 나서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그냥 폭락했습니다. 이렇게 무려 이제 삼 년 동안 구십 퍼센트가 빠졌는데 이게 무슨 버블? 예, 주택 버블입니다. 그래서 어, 닷컴 버블하고는 틀리죠. 네, 닷컴 버블 때는 없었어요. 여기도 살짝 있긴 있었지만, 네, 여기처럼 엄청난 이 버블을 만들진 않았다는 얘기죠. 근데 이번에 또 버블을 만들어서 이런 상황이다. 다시 복습이 아니라 말씀을 드리는데, 코인, 주식, 주택, 그 다음에 채권, 모든 버블이 생긴 거예요. 왜 생겼죠? 예, 연준입니다. 연준에서 정책을 잘못 써갖고 돈을 너무 많이 풀었어요. 이거를 지금 걷어들이려고 하니까 말을 안 들어, 시장이. 근데 예, 파월 의장의 모습도 보면 완전히 샌님같이 생겼죠. 그래서 말하는 게 박력도 없고, 폴 볼커처럼 인상 빡빡 쓰면서, 예, 금리를 빡빡 올리고 그래야 되는데, 예, 시장이 완전히 개무시하죠 지금. 네. 자, 큰 코 다칩니다. 준비 잘 하셔요. 자, 그러면 지표 하나씩 볼게요. 러셀 이천이죠. 고점입니다. 알에스아이 밀렸습니다. 일 점 오칠 퍼센트. 네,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이 고점 넘느냐가 중요하죠. 음. 자, 그 다음에 자, 브이엑스엔. 자, 바닥. 네, nasdaq 백 변동성 지수. 네, 바닥이에요. 계속 살짝 올라가는 것처럼 하다가 아직은, 네, 이쪽에 있는 세력들은 아직은 이제 빅스, 어, 투자할 때가 아니다. 변동성 지수, 네, 투자할 때가 아니다라고 지금 바닥만 잡고 있어요. 폼, 폼만 잡고 있는 겁니다. 예, 진짜로. 언제부터? 예, 이천, 작년 사월, 작년 팔월, 그 다음에 작년 십이월, 올 일월, 이월, 요렇게. 이게 무슨 얘기냐? 조만간 위로 튄다는 얘기죠. 지금 종가상입니다. 이런 거는 아래 그림자, 아래 꼬리는 보지 마시고 종가상만 보세요. 음. 그러면 자, 튀면은 어디까지? 일단 기본 사십은 튄다. 그 다음에 이런 거 생길 수 있다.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큐큐큐. 자, 이 퍼센트. 자, 알에스아이 보세요. 거의 고점에 와 있죠. 예, 이건 부러져도 확실하게 이제 부러질 것이다. 보여드릴게요. 근거를. 네. 자, 이때 역사적 고점 이후에 고점 찍고 내려왔죠. 저점. 자, 반등 줬을 때 고점, 또 저점, 고점, 저점, 지금 고점, 다음 저점. 예, 잘 판단하셔요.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자, 그래서 여기서 더 갈 것이다. 뭐 추세 상승할 것이다. 한번 내려왔다가 보고 저점 깨는지 여부 보고, 예.
그런 예측도 없이 그냥 바로 아 이제 올라갔으니까 아싸 이 퍼센트. 예. 하필이면 또 왜 이 퍼센트야. 음. 자, 그러면 자, 기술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추세 넘었어요. 상승이냐? 아니요. 예. 일시적인 반등. 왜요? 전체적인 큰 추세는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이건 좀 더 보셔야 된다. 그 다음에 이 삼각형, 하락 삼각형, 저점, 네, 여기, 음, 일단 돌파했지만 잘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알에스아이 고점 형성을 했고, 음, 조만간 내려올 준비를 하고 있다. 그럼 뭘 반영해서 내려올까? 뻔하지요? 네, 실적입니다. 네, 근데 실적도 하도 사기를 많이 쳐갖고, 자, 그 다음에 자, 닷컴 버블의 이제 데자뷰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 그래서 지금 이십 년 동안의 상승의 조정이 나오고 있고, 그거에 대한 되돌림이 육천팔백 정도 보고 있고, 고점 대비 반 말씀을 드렸죠. 팔천. 네. 그래서 앞으로 그러면, 어, 이 되돌림에 있어서 엄청난 크러쉬가 나오는 상황이 연출이 될 수도 있다. 이런 것들도 염두에 두시고, 자, 알에스아이 주봉에서 오십오지요. 네, 좋습니다. 좀 더 갈 수도 있는 상황이 연출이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월봉을 보시면, 자, 월봉 알에스아이 사십팔 점 칠육. 아직 멀었죠. 네. 오십이 넘어서, 네, 여기서처럼 오십 찍고 올라가고 오십 찍고 올라가고 대세 상승을 연출할까? 예. 연출할 수도 있다. 잘 보시고, 자, 그래서 우리는, 네, 이 상승에 대한, 자, 고점하고 저점을 다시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여기가 고점이고, 자, 여기가 저점이죠. 그러면 지금, 네, 여기가 파동, 아니면 자, 요거, 음, 이거는 아니죠. 제가 이제 파동을 말씀을 드렸을 때 이걸 말씀, A파, B파, 예, C파인데 이거에 대한 되돌림이죠. 네. 그죠? 요걸 보셔야 된다. 그래서 앞으로는, 네, 자, 단기 고점을 형성을 했기 때문에 어떤 방향으로 갈까? 계속 유지할까? 근데 지금까지 경험을 보면 유지가 힘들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반도체 지수는 더합니다. 자, 이 파동에 A파에 지금 B파인데, 네, 오십 퍼센트 넘었어요. 무려 상승이, 예, 오 퍼센트 거래량까지 터지면서 올라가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육십일 점 팔 퍼센트까지 오, 대단한 상승입니다. 예. 그래서 예, 여기까지 열어놓으시고, 자, 삼천삼백까지 대단하죠. 예. 아주 그냥 그동안, 그동안 어떻게 참았는지, 네, 엄청나게 뿜어 올리고 있죠. 예, 조만간 얘도 고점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다. 자, 그동안에 여러 번이 있었지만, 자, 고점을 형성을 하면서 여기 그 다음에 반등이 들어왔지만 세지가 않았고요. 요 반등이 셌죠. 고점, 자, 요 반등도 셌고 고점, 자, 여기 고점. 네.
결국엔 고점 하고 나서 내려오고 내려오고, 그러면 좀 더 가서 내려올지 여기서 바로 턴할지 그거는 여러분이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이 고점의 형성에서 이 내려오는 폭이 여기만큼, 네, 이거죠. 이거, 이거, 이거를 잘 보시라고. 그러면 오늘 기회가 됐을 수가 있어요. 저도 여기 좀 요거, 요거, 요거 요 세 배짜리 좀, 좀 까이고 있는데 <laughs> 좀 많이 까였죠. 네. 왜냐? 네. 지금 얘가 요, 요런 거, 세 배짜리는 좀 그렇고, 요런 거, 요, 요, 에스오엑스엑스 요런 거, 요때 배팅을, 배팅이 아니라 연습 삼아서 들어가 보는 것도 나쁘지가 않죠. 왜요? 예, 이제 내려올 거니까. 그러면 짭짤하게 먹을 수 있다. 저야 이제 물 조금 물렸지만, 예, 어차피, 예, 파동으로 보면, 예, 파동으로 보면 하나 둘 하고 지금 내려오는 거, 이거 남은 거예요. 이때도 그랬어요. 예, 이때, 예, 낙한 버블 때도 보면 내려오고 반등이 세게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네. 자, 마지막 파이널까지. 그래서 지금 팔십 퍼센트 이상 빠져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 세게 들어오면 세게 들어올수록 좋아요. 뭐가요? 예, 폭락이 더 세지기 때문에. 자, 아직까지는 경제를 반영을 안 했다. 잘 보시고, 자, 에스앤피 오백 보실래요? 예, 일 퍼센트. 좀 밀렸죠? 예, 얘도 이제 얘는 좀 더 올라갈 여지가 있네. 음, 좀 더 올라갈 여지가 있고 거래량 들어왔고. 예. 그래서 자, 시장이 개기는 것 같지만, 어, 조만간, 네, 폭락이 나올 거 확실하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얘 보세요. 영 점 일 퍼센트. 얘는 올라가지, 아예 올라가지는 못했어요. 다우는. 왜 못 올라갔을까요? 다 올라가야 되는데. 보통 상승 시기 때는 다 같이 움직여요. 근데 지금 따로 놀고 있죠. 뭐다? 세력들은 지금 무슨 조절을 막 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잘 좀 보시고. 네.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들이 자, 연출이 되고 있는데 계속해서 아싸 간다, 이제 대세 상승이다. 꿈 깨셔요. 네. 그래서 지금 백이십 년 오버슈팅이 된 이후에 다시 이렇게 반등이 세게 들어오고 지금 머물고 있다. 왜요? 시장에는 엄청난 돈이 지금 풀려 있습니다. 그게 회수가 안 돼요. 네, 보시면 주봉에서 널뛰기 심하죠. 어, 심한 겁니다, 이거. 네, 일봉, 주봉, 네, 일봉인가요? 네. 이걸 잘 보세요. 그죠? 네, 다우지수. 그래서 우리는 자, 어, 폭락, 뭐 하락, 그죠? 왜? 하나가 남아있어요. 이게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이 반등에 대한 특히 오 파, 삼 파 정확하게 지금 반도체 지수는 그리고 있다. 앞으로 나올 이게 아주 무시무시하다. 얼마까지 간다? 대충 보면 이 정도라고 하면 천백 선, 천 선까지 가야 돼요. 지금 얼마예요? 삼천이죠? 거의 삼분의 일 토막이 나야 뭔가 시장이 진정이 될 것 같다. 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저만의 생각인가요? 아니요. 여러분들 잘 판단하시고 시장에 대한 view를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요즘 어, 그 컴퓨터 뭐 디도스 공격하듯이 계속 애들이 와갖고 네, 깐죽대는데 아무튼 지켜보겠습니다. 네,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공부하셔야 되고요. 투자는 각자 판단에 따라 개인이 책임지고 투자하셔야 됩니다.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고 반등이 예, 먹고 싶다 그러면 들어가면 되고, 아니야 나는 끝까지 기다릴 거야, 그거는 각자 선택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참고만 하시고요. 좋아요, 구독, 구독 알람, 광고 시청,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배너 광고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고요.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십시오.